뉴스 속으로.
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백악관에 재입성하면서 자신을 올가매던 사법 리스크에서 벗어날 전망입니다. 법무부는 트럼프가 기소된 사건들에 대해서 취임 전에 종결시키는 방안을 검토하기 시작했는데 현직 대통령을 기소할 수 없다라는 법무부의 정책을 준수할 필요성이 생겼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자, 동아식 기자.
안녕하십니까?
역대 최고령으로 백악관으로 다시 들어가게 된 트럼프 당선인, 이 자신을 괴롭히던 사법 리스크에서도 벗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네요.
그렇습니다. 폴리티코 보도에 따르면 법무부가 지금 트럼프를 기소했던 두 건의 연방 사건에 대해서 내년 1월 20일 취임 전까지 끝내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백악관 복귀가 확정이 되면서 현직 대통령을 기소할 수 없다, 이런 법무부의 정책을 지켜야 될 필요성이 생겼다, 이런 설명인데요. 집권 1기 시절에 취득했던 국가기밀 문건을 퇴임한 다음에 자신의 플로리다 자택에 불법으로 반출하고 보관한 혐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4년 전 대선 결과를 전복하려는 혐의, 두 건의 형사사건으로 지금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특검에 의해서 기소가 된 상태인데요. 그렇지만 연방 대법원이 지난 7월 달에 전직 대통령 재임 중에 공적인 행위에 대해서는 형사상 폭넓은 면책 특권이 인정된다, 이렇게 판시를 하면서 지금 기존의 재판 동력은 아주 크게 떨어진 상태입니다.
네, 법무부가 한 걸음 뒤로 물러선 셈이 된 거네요.
결과적으로 그렇게 된 셈인데요. 이들 사건이 대법원까지 가야 될 정도로 쟁점이 첨예한 그런 때문에 신속한 재판은 아예 불가능했다는 점을 법무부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완승을 거둔 이상 공소를 유지해가지고 소송을 길게 끌 이유도 없다, 실효성이 없다, 이렇게 법무부에서 판단을 내린 셈인데요. 트럼프는 자신에 대한 형사 기소를 정적 제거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취임한 뒤에 2초 안에 자신을 기소했던 잭 스미스 특별검사를 해임하겠다, 이렇게 엄포를 놓았었는데요. 트럼프가 새로 임명하게 되는 법무부 장관은 연방법원에 계류 중인 형사사건을 기각할 수 있는 권한을 지녔기 때문에 대통령이 기각은 할 수 없어도 자신이 임명한 법무부 장관을 통해서 자신과 관련이 되어 있는 사건을 기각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갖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뭐 나오는 얘기들 보면은 이 트럼프 당선인이 이제 며칠 내로 내각을 이제 구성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내각으로는 그러니까 자신에게 아주 충실한 사람을 지금 뽑을 계획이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들리고 있는데, 그렇다 그러면은 뭐 이번에 연방 사건을 제외하고도 남아있는 형사 사건 뭐 모든 게 다 그냥 흐지부지 되겠네요.
그렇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지아주 검찰에서 기소한 별건 대선 결과 뒤집기 의혹이 있는데 또 다른 하나는 뉴욕에서 진행된 이른바 성추문 입막음 돈 관련한 회계장부 조작 사건이 아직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 조지아 사건 같은 경우에는 수사 검사팀 사이에 불미스러운 스캔들이 나오면서 재판이 중단된 상황입니다. 현직 대통령이 주 검찰에 공소 취소 명령을 내릴 수는 없지만 담당 검사가 스캔들로 해임됐을 경우에는 현직 대통령을 수사해야 된다는 압박에 사건을 맡고 싶어하는 후임 검사가 없기 때문에 이 사건은 결국 흐지부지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뉴욕 사건, 성추문 입막음 돈 사건 같은 경우에는 중범죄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 오는 26일 화요일에 트럼프에 대한 형량 선고가 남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재판을 담당했던 판사가 대통령 선거를 의식해서 이미 선고 날짜를 여러 차례 미룬 전력이 있었고 재판이 계속 진행되더라도 징역형과 같은 유의미한 형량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사건 역시 흐지부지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가 자신을 올가매던 네 건의 사건에 대해서 별 탈 없이 다 무사히 지나갈 수 있게 됐다는 길이 열렸다는 그런 판단입니다.
네. 반면에 또 한쪽에서는요, 그렇게 되면은 사법정의가 권력에 굴복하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또 한쪽에는 솔솔 나오고 있어요.
변호사를 역임했던 그 저명한 법조인 조이스 밴스 씨가 NBC 방송에 나와서 인터뷰를 하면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정의를 피하기 위해서 선거에서 이긴다는 생각, 이것이 미국의 법률 시스템을 망치고 있다.
그건 그렇죠.
그리고 정치가 이런 식으로 변질되면 너도 나도 출마해서 당선만 되면 과거에 무슨 잘못을 저질러도 다 빠져나갈 수 있다. 이런 잘못된 판단을 시민들에게 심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증거에 의지해서 근거에서 배심원이 결정해야 되는 사안을 트럼프가 선거를 통해서 모면했다는 점이 가장 괴로운 현실이라고 밴스 변호사가 이 NBC 방송국 인터뷰에서 강조를 했습니다.
네, 그거 옳은 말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laughs> 자, 그러나 저러나 올해 대선 결과를 두고 이 트럼프 측근들조차 예상치 못한 압도적인 지지다.
<laughs>
여기에 대해서 이 충격을 모두 받았다고 지금 뉴욕타임스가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대부분 사람들이 개표에만 며칠이 걸리고 아주 유례없는 팽팽한 접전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의외로 경합 7개 주를 포함해서 트럼프 후보가 완승을 거둔 형국이 되고 말았습니다. 유세 기간 내내 바이든 대통령과 민주당 정부의 실정을 트럼프 후보가 부각을 시킨 것이 대성공의 요인으로 보이고 있는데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경제 충격을 막기 위해서 민주당 정권에서 막대한 부양책을 실시했습니다. 그러자 인플레이션이 생기면서 물가가 오르고 이것이 바로 민주당의 무능 때문이라고 트럼프가 공격할 빌미가 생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화당에서는 민생을 돕겠다면서 식당 종업원들, 서비스 노동자, 중산층에 대한 감세를 추진하겠다는 공약을 내놓아서 아주 큰 재미를 봤는데 다급해진 민주당의 해리스 후보가 이후에도 트럼프의 공약과 비슷한 플랫폼을 내놓았습니다. 그렇지만 공화당 측에서 해리스 후보의 경제정책은 우리 것을 베낀 어설픈 아류다, 짝퉁이라면서 역공수단으로 사용했고 결국 민주당과 해리스 후보 입장에서는 결과적으로 가재도 잃고 구럭도 놓친 그런 셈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자, 트럼프 당선자는 우리 한인들도 굉장히 민감하게 느끼는 이민 정책, 범죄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또 의견을 개진하고 실행할 듯 합니다.
바이든 행정부 들어서 멕시코 남부 국경이 거의 무방비 상태가 되면서 2천만 명으로 추산되는 불법 이민자들이 미국 땅으로 들어왔다는 것은 이제 뭐 잘 알려진 사실인데, 거기에 따라서 이들 불법 이민자 상당수가 미국 내 일자리를 빼앗고 또 범죄까지 저지르면서 그 치안이 불안해졌다, 이런 여론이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상 최대 규모의 불법 이민자 추방 작전을 트럼프 후보가 공약을 했는데, 백인층은 물론이고 이들 불체자 때문에 내 일자리를 빼앗길지 모른다는 걱정을 하는 히스패닉계, 흑인 이런 중도층이 또 트럼프의 정책에 찬성을 보냈기 때문에 트럼프 후보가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압승을 거둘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이제까지 밀어붙여왔던 친환경 정책, 이 점도 민주당의 발목을 잡았다는 지적이 많은데요. 너무 뜬구름 잡는 먹고 살기 바쁜 입장에서 환경 문제를 거론한 것이 과연 그 올바른 공약이었냐, 이런 후회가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내연 기관차에 비해서 노동자가 필요하지 않은 전기차 확대 정책을 추진했는데 트럼프가 이 점을 잘 짚었습니다. 내가 당선되면은 이를 백지화하겠다. 러스트벨트의 노동자들은 기존의 내연 기관차 걱정할 필요가 없다. 내가 없애지 않겠다. 전기차에 대한 보조도 줄이겠다. 이렇게 중국에 대한 공격과 더불어서 트럼프 후보가 공약을 했는데 이게 아주 노동자들로부터 큰 호응을 받은 것입니다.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를 주창한 트럼프의 경합주 유권자들이 호응을 했는데 결국 이 때문인지 트럼프 후보가 그 7개 경합주에서 모두 이기는 원동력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평가들이 나오는 게 <laughs> 트럼프가 이겼으니까 나오는 건데 <laughs> 사실 해리스가 이겼으면 또 거꾸로 나왔을 거 아니에요, 평가들이.
그렇겠죠. <laughs> 네.
<laughs> 그죠? 네. 그러나 저러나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주류 언론들이나 이 여론조사 회사들은 기관들은 좀 자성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보면 계속해서 헛다리를 짚었는데 이 정말 원인이 뭐라고 보세요?
네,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 벌써 세 번째 주류 언론에서 여론조사 대통령 선거 결과에 대해서 그 너무나 동떨어진 분석을 내놓으면서 체면을 많이 구겼습니다. 뉴욕 타임스, CNN 그리고 LA 타임스까지 주류 언론이 사주의 압력에 굴복해서 후보자 지지를 철회하고 눈치를 보고 또 편견에 사로잡혀서 그 독자 시민들의 신뢰를 저버렸다, 이런 비난이 지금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 기레기 소리를 듣고 있는 한국 언론처럼 미국도 역시 매스컴의 자업자득이다, 이런 힐난이 많은데요. 결과를 놓고 보면은 그 잘못 보도한 언론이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상황 같습니다. 여전히 강력하기만 한 샤이 트럼프의 존재를 제대로 포착하는데 언론이 실패를 했고요. 결국 일반 시민들의 정서까지 파악하지 못한 채 소수 목소리, 자기네들이 원하는 목소리만 대변한 그런 미국 주류 언론, 이번에 세 번 연속 그 판단이 틀리고 만 셈입니다. 트럼프 지지층의 표심도 예상보다는 아직까지 막강한 영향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들 샤이 트럼프 지지층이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여론조사에 일부러 대답을 하지 않거나 또는 대답을 하더라도 트럼프 지지를 제대로 밝히지 않는 애매모호한 그런 태도를 보이는 그런 숨겨진 지지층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주류 언론에서 제대로 파악을 하지 못했는데, 그리고 반대로 민주당이 기대를 걸었던 숨은 해리스 후보 지지층은 이른바 샤이 해리스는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신기루처럼 존재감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선거를 앞두고 낙태권 옹호 이슈가 부각이 됐는데 보수 성향이 강했던 백인 여성들이 해리스로 집결할 수도 있다, 이런 전망이 제기가 됐습니다마는 실제 개표를 해보니까 이 같은 샤이 해리스 계층은 존재하지 않았고 설사 있다 손치더라도 트럼프의 상승세를 막기에는 너무나도 미미한 존재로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자, 메이저 주류 언론, 영국 언론이 최종 결과와도 너무나 다른 예측들을 굉장히 많이 기사로 쏟아냈거든요. 그렇게 예측이 그렇게 빗나갔던 그런 원인도 있을 거 아닙니까?
거의 대부분의 미국 유력 매체, 영국 회사 그리고 여론조사 회사들마다 박빙 승부를 점치고 선거가 임박해서도 해리스 후보의 역전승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점쳤습니다.
네.
결과는 정반대로 나왔죠. 그런데 8년 전, 4년 전 대통령 선거 때도 사전 여론조사 결과가 실제와 크게 달랐습니다. 이번에 세 번째로 예측 실패가 반복이 됐는데 특히 영국의 이코노미스트와 미국의 주류 언론 대표사인 뉴욕타임스처럼 민주당을 지지하는 진보 성향 언론들이 주도한 여론조사가 트럼프 지지 세력을 너무나 과소평가했다는 점입니다. 영국 이코노미스트 같은 경우에는 선거 전날에 두 후보가 승리 가능성이 똑같이 50%다 이렇게 했는데 선거 당일 5일 막판에 나온 여론조사를 반영했다면서 해리스 승리 가능성을 높여잡았습니다. 두 후보의 격차가 하루 만에 통틀어서 13%포인트 차이가 나도록 바꾸는 일로 이코노미스트가 아주 큰 망신을 당했는데요. 뉴욕타임스 역시 마지막 여론조사를 사흘 전에 발표하면서 경합주 7군데 가운데 해리스가 4곳에서 우세하고 한 곳은 비슷하고 두 곳에서만 트럼프가 앞서고 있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최종 결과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7개 주 모두 트럼프가 차지를 했습니다. 그러면 조사가 계속 빗나가는 원인이 무엇이냐?
바로 이 응답자 구성이 미국 국민의 정치 지형 변화를 반영하지 못하고 언론사에서 원하는 왜곡 질문 때문에 이런 뒤틀린 결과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론조사 자체 품질도 점점 떨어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는데 크로스닉 스탠포드 대학교 정치학 교수 같은 경우에는 월스트리트 저널에 이렇게 기고를 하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더 많은 유권자 표본을 확보하기 위해서 온라인 설문 방법이 확대되고 있는데 그중에 상당수는 입증되지 않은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대로라면 앞으로의 여론조사 역시 계속 엉터리라는 더 큰 재앙으로 시민들의 혼란만 부추기고 불신감만 키울 것이다. 아주 이렇게 매섭게 비판을 했습니다.
네, 이런 얘기들이 벌써 지난번 선거에도 그렇고 지지난번 선거가 끝난 다음에도 똑같이 나왔던 얘기들이에요.
네, 벌써 세 번째죠.
<laughs> 예, 똑같이 나왔던 얘기들인데 그래서 4년마다 반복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어쨌든 뭐 이번 경합주들이 그냥 뭐 4승 뭐 1무 2패 뭐 이러다가 그냥 모두가 다 이 트럼프의 우세, 그것도 보면은 뭐 4% 5%씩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일방적으로 트럼프 지지가 됐다는 얘기는 어떻게 보면은 국민들이 그만큼 정권 교체를 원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못 살겠다. 무조건 이번엔 갈아보자. 그런 심리로 묻지마 투표를 한 사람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정권 교체 열망이 컸다는 점은 바꿔 말씀드리면 그만큼 지금 현재가 먹고 살기 힘들다. 그런 증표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과는 다른 또 다른 미래를 원한다는 반증인데 그걸 트럼프 후보가 잘 간파했습니다. 제가 고치겠습니다. 영어로 Trump will fix it. 내가 고쳐드리겠습니다. 이런 간단한 슬로건을 내걸었는데 미국 유권자들의 대다수가 트럼프라는 인물이 단점도 많다 인정하면서도 투표로는 트럼프 후보를 선택했습니다. 철강도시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이 자신들의 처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부자 행세를 하고 있다. 부자들 편을 들고 있다. 이런 불신감을 많이 갖고 있는데 결국 펜실베니아주도 압도적으로 트럼프 후보를 지지하면서 그 민주당에서는 기업을 향해서 구애를 하면서 노동자는 외면했다. 민주당답지 않았다. 이것이 트럼프의 표를 던진 사람들의 항변이었습니다.
네. 한 가지 좀 놀라운 부분은요. 흑인과 또 라틴계의 그 유권자분들 가운데 상당수가 트럼프를 지지했다는 부분도 또 놀라운 부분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렇습니다. 트럼프는 예전부터 멕시코 사람들을 겨냥해서 우리나라에 불법으로 들어와서 나쁜 짓 많이 하고 있다. 멕시코라는 명칭을 분명히 거론을 했습니다. 그리고 히스패닉을 욕하고 국경 강화를 강조하면서 불법 이민 강경한 태도를 고수했는데 실제로 히스패닉과 라틴계가 해리스 후보를 압도적으로 지지하리라고 예상했는데 이번 선거 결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미국에서 출생한 히스패닉계 그리고 그 나머지 라틴계 유권자의 상당수가 트럼프의 그 이민 메시지에 찬성을 했다는 것입니다. 불법 체류자 단속은 미국에서 태어난 합법 히스패닉 미국 시민인 나하고는 상관이 없는 얘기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태어난 중남미계 사람들일수록 오히려 중남미에서 건너오는 불법 이민자들 때문에 내 이미지가 부정적으로 꼽히고 또 내 일자리를 뺏는다.
그럴 수 있겠네요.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공화당 지지로 변신을 했다는 것인데 트럼프 후보의 이런 강력한 불법 이민 단속 이번에 큰 표를 얻었는데 내년에 취임한 다음에 얼마나 강경하고 광범위하게 불체자 단속을 할지 지금부터 주시되고 있습니다.
네.
합법적인 이민자는 나까지만. <laughs>
<laughs> 다들 그렇게 생각해요, 그죠?
네, 그런가 봐요.
예, 그래서 우리 한국 분들도 이민 와서 오래돼서 시민권을 따신 분들은 다 보면은 또 보수적으로 돌아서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네. 그렇더라고요.
네.
네.
이민, 아이, 이제 그만 받아.
<laughs> 네, 맞습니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고. 어쨌든 저는 뭐 이번에 해리스 후보가 어떻게 보면 좀 대통령감으로는 조금 좀 가볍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저는 처음부터 좀 들었고요. 예, 그래서 제가 사실 이 방송하면서 그런 얘기를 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이번에 바이든 후보가 있을 때 두 이 나이 드신 분들 중에서 한 분이 은퇴를 그만두고 젊은 후보가 나온 저는 그분을 찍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그 약속을 지켰거든요.
예. 예.
사실 저는 솔직히 공화당입니다만은 저는 해리스를 찍었었어요.
아하, 네. <laughs> 네.
근데 저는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 해리스 후보가 조금 좀 가벼워 보이는 듯한 느낌.
네. 약했어요. 네.
그리고 좀 너무 세상 물정을 모르는 듯한 느낌.
네.
그리고 그냥 뭐 무조건 처음부터 시작할 때 그냥 깔깔 웃음으로 시작하는 그런 것이 조금 그 대통령감으로는 조금 문제가 있겠다라는 그런 좀 솔직한 심정이 좀 그랬었습니다만은 이번에 보니까 이야, 이건 뭐 이렇게까지 차이가 났네라는 느낌이 드네요.
네.
누구 찍으셨어요, 우리 봉 기자님은?
<laughs>
저는 트럼프 후보를 찍었습니다.
그래요? 에, 축하합니다.
<laughs>
<laughs> 자, 봉화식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인사이드 America.
네, 오늘 아침 조 바이든 대통령이 백악관에서 대국민 연설을 했습니다. 어떤 내용의 발표를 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재선에 성공하자 인터넷에 특정 검색어 서치가 아주 급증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어떤 검색이 급증했는지도 알아보겠습니다. 박경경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8시였죠. 조 바이든 대통령이 대국민 연설을 했습니다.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네, 바이든 대통령은 백악관 로즈가든에서 대국민 연설을 하면서 이처럼 밝혔습니다. 11월 5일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된 것과 관련해서 미국 국민이 선택하면 우리는 그 선택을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발표한 겁니다. 그러면서 수차례 말한 대로 여러분은 여러분이 이길 때만 나라를 사랑할 수 없다고 했고요. 이어서 여러분이 동의할 때만 이웃을 사랑할 수도 없다고 전해서 선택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입장 나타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바이든 대통령이 어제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에게 축하한다라는 전화를 했다라는 말도 언급을 했죠.
네, 이 축하 전화를 하면서 평화롭고 질서 있는 정권 이양을 위해서 정부 전체가 그의 팀과 협력하도록 지시하겠다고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약속했다는 그런 입장도 바이든 대통령은 오늘 아침 나타냈습니다. 이어 이건 미국 국민이 마땅히 받아야 할 대우라고도 강조했습니다. 또 바이든 대통령은 대선에 대해서도 언급했는데요. 그건 정직하고 공정하며 투명한 선거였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선거 결과를 믿을 수 있다고도 했습니다. 그리고 새 대통령 취임일, 내년 1월 20일에 평화롭게 권력을 이양할 것이라고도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하자 검색 사이트에 특정 검색어들이 급증을 했다고 하는데 어떤 검색어가 이렇게 증가한 거예요?
선거일인 5일과 그 다음 날인 6일에 구글에는요. Did Joe Biden drop out? 바이든이 사퇴했나? 란 질문의 검색량이 급증했다고 합니다. 이 포춘이 이런 내용을 전하면서 일부 사람들은 바이든 대통령이 이번 대선에 출마하지 않은 걸 보고 놀란 것 같다고 분석했습니다.
검색량이 얼마나 증가했는지도 나왔나요?
실제로 특정 단어가 인터넷에서 얼마나 검색되는지 보여주는 구글 트렌드가 이 바이든이 사퇴했나란 키워드에 미 전역의 검색량을 0에서부터 100으로 해서 수치화시켰는데요.
네.
이를 보면 지난달 23일까지 그 검색량은 0에 머물렀습니다. 그런데 이후 선거 이틀 전인 4일, 11까지 그게 상승했고요. 또 선거 당일엔 33으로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선거 다음 날인 6일엔 최고치인 100까지 치솟은 겁니다. 그래서 포춘은 바이든이 선거에서 하차한 지 몇 달이 지났지만 누가 대선에 출마하는지조차 모르는 미국인들이 여전히 있었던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이건 관심이 없다고 얘기를 해야 될 것인지 무식하다고 얘기를 해야 될 것인지 모르겠네. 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죠?
둘 다요.
에? <laughs> 야, 바이든이 출마를 안 하기로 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는 얘기니까 대단한 분들이네요.
세상에. 그러니까요. 대단합니다, 정말.
그 밖에 또 크게 늘어난 검색어가 뭐가 또 있습니까?
이건 뉴스윅이 전한 내용인데요. 미국 떠나기, 캐나다 이주 이런 것들을 검색해본 사람들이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역시 구글 트렌드에 따르면 어제 저녁 8시까지 캐나다로 이주하는 방법, 이에 대한 검색이 그 전날보다 무려 400%가 증가했습니다.
와.
그리고 합법적으로 캐나다로 이주하는 방법, 이에 대한 검색량 역시 하루 만에 200%가 늘어났고요.
예.
이 밖에도 캐나다로 이주하기 위한 조건, 또 미국에서 캐나다로 이주하기, 이런 검색어는 하루 만에 5000% 넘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얘기는 트럼프 당선자의 재집권이 싫어서 캐나다로 이주를 고려해보겠다, 뭐 이런 내용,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건가요?
네, 뉴스윅은 그처럼 분석했습니다.
네.
캐나다 이주에 관한 검색이 많았던 지역을 살펴보면 더 그런 분석이 가능한데요.
예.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압도적으로 높았던 벌몬, 오레건, 그리고 워싱턴주에서 가장 많이 이렇게 검색이 늘어났습니다.
예.
그래서 뉴스윅은 밤사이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백악관에 복귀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니까 상당수 미국인들이 이제 북쪽 캐나다로 이주를 고려하는 듯한 모습이라고 적었습니다.
캐나다도 요새 이민 굉장히 좀 빡빡해졌어요.
까다롭죠. 네.
그렇게 쉽게 이민 안 돼요. <laughs> 네, 이 구글 검색뿐만 아니라 소셜 미디어에서도 캐나다 이주를 언급하는 게시물이 늘어났다면서요?
네, 뉴스윅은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그런 게시물들도 함께 전했습니다. 한 X 이용자는 짐을 싸서 캐나다로 이사 간다라고 실제로 썼다 했고요. 또 미국인이 캐나다로 이민 가는 방법에 대한 정보를 소셜미디어에 올린 그런 사람들도 있다고 뉴스윅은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캐나다 이주 검색이 늘어난 게요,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고 해요. 또 언제 이런 일이 있었습니까?
지난 6월 27일 조 바이든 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이 TV 토론을 벌인 뒤에도 크게 증가했었습니다.
예. 아하.
토론 내용으로 봤을 때 바이든 대통령의 재선보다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이 높게 점쳐진 탓으로 보여집니다. 그런가 하면 2016년 대선에서 트럼프가 승리했을 때는요, 캐나다 이민 웹사이트가 그 접속 폭주에 일시적으로 마비가
맞아요.
아,
되기도 했었습니다.
아, 기억나요,
네. 네.
네.
기억나요.
<laughs>
네.
그래서 이번에 포춘은 미국을 떠나고 싶으냐, 미국인을 팔 벌려 환영하는 나라들이란 제목의 기사까지 실었는데요. 미국인이 이주할 만한 세계 각 나라를 장점 중심으로 해서 상세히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laughs> 자, 트럼프 전 대통령이 또다시 당선이 되면서 이제 내년 2025년 1월 20일이면은 제41대 대통령 취임식까지 이제 이 취임식을 갖게 되겠는데, 그때까지 이제 절차들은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떤 절차를 거칩니까?
우선 네, 간접 선거제기 때문에 유권자들의 투표와 개표 이후에도 몇 가지 절차가 남아 있는데요. 연방 총무청은 곧바로 정 부통령 잠정 당선인에게 사무실 공간과 각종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건 정권 인수를 위한 서비스라 하는데 대통령 잠정 당선인의 대통령직 수행을 위해서 연방 총무청이 주관하는 오리엔테이션이 있다 하고요. 그리고 국가 안보 관련해서 기밀 정보 브리핑도 이 잠정 당선인에게 제공된다고 하네요.
네. 그리고 각 주에서 개표 결과가 이제 모두 확정이 되면은 12월 11일에 주별로 배정된 선거인단 수에 맞춰서 선거인단 명부가 확정된다고 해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고 나서 선거인단 투표가 12월 17일에 이뤄지게 되고요.
네.
이때 주별로 선거인단이 해당 주의회에 모여 투표를 합니다. 그리고 선거인단 투표가 이뤄지기 전까지 양측 후보의 소속 정당은 선거인단 단속을 하고요. 그리고 선거인단 투표 결과는 12월 25일까지 연방의회로 보내집니다. 그러고 나서 내년 1월 6일 연방의회 상하원 합동회의에서 개표와 함께 인증이 이뤄지게 되는 것이고요. 현직 부통령이 상원 의장으로서 개표를 주재하고 차기 대통령, 차기 부통령 당선인이 누구인지 선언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까지가 이제 1월 20일 신임 부통령이 취임하기 전까지의 일반적 절차가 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박현경 기자였습니다.